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필요해 랑세입니다. 이번 시간은 폼롤러 전신 마사지 해보는 시간입니다. 근육의 혈류를 증가시키고 부종을 감소시킬 수 있는 소도구 폼롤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폼롤러를 가로로 두신 상태에서 목 뒷부분에 대고 누워보도록 합니다. 폼롤러가 흔들린다면 손으로 폼롤러를 잡아주시고요. 괜찮으면 팔을 풀어낸 상태에서 천천히 마시고 내쉬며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호흡과 함께 목 뒤에 긴장감을 풀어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중앙으로 돌아옵니다. 이제 옆으로 들어 누워 오른팔을 폼롤러 위쪽으로 뻗어주시고요. 오른쪽 겨드랑이를 폼롤러에 지그시 누르시면서 유지합니다. 다섯, 넷, 오른팔의 힘은 완전히 풀어주세요. 셋, 둘, 하나. 앞뒤로 천천히 움직이시면서 겨드랑이 주변을 풀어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반대쪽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왼쪽 겨드랑이 아래에 폼롤러를 대주시고요. 체중을 편안하게 실은 상태에서 머물러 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앞뒤로 움직이시면서 문질러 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등 뒤쪽에다가 폼롤러를 대고 누워보도록 합니다. 양손 머리 뒤로 깍지를 끼셔서 머리를 감싸주시고요. 무릎 양발 어깨 넓이. 천천히 골반을 들어 등 뒤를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골반 내려놓습니다. 자, 이번엔 꼬리뼈 위쪽 천골에다가 폼롤러를 대주시고요. 양손 폼롤러 짚고 무릎을 접어줍니다. 좌우로 움직이면서 우리 천장관절 마사지 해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셋, 둘, 하나. 꼬리뼈 위쪽 천골에다가 폼롤러 대주시고요. 고관절 바깥쪽으로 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반대쪽으로도 원 그려보실게요. 셋, 둘, 하나. 천천히 발 내려놓고 우리 허벅지 뒤쪽에다가 폼롤러 대줍니다. 오른쪽 허벅지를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요. 왼쪽 허벅지 뒤쪽을 좌우로 문지르시면서 편안하게 체중을 실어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오른쪽 허벅지 뒤쪽을 문질러 보겠습니다. 왼쪽 다리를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요. 지그시 누르시면서 좌우로 문질러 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양쪽 무릎 뒷부분에다가 폼롤러를 대고요. 편안하게 좌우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왼쪽 종아리 가장 두툼한 부분에다가 폼롤러 대주시고요. 오른발을 왼발, 왼발등 발목 위에 포개줍니다. 왼쪽 종아리 근육을 꾹 누르시면서 좌우로 문질러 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오른쪽 종아리 근육에다가 폼롤러 대주시고요. 왼발을 오른발 위로 포개 천천히 좌우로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양쪽 아킬레스건에다가 대주시고요. 좌우로 가볍게 문질러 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양 다리를 어깨 넓이로 발날을 열어낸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요. 무릎이 바깥쪽 향하게 천천히 구부리셨다가 폼롤러를 굴리면서 다시 펴줍니다. 마시고 고관절을 외전 내쉬고 마시고 내쉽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무릎 접어서 당기셨다가 이제 무릎을 모아서 펴줍니다. 다시 발날 열어서 구부렸다가 무릎 모아서 펴줍니다. 무릎 구부리셔서 바깥쪽 향하게 무릎 모아서 펴줍니다. 무릎 바깥쪽 향하게 안쪽으로 모아주고 바깥쪽, 안쪽. 다섯, 넷, 셋, 둘, 하나. 편안하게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무릎을 접어 골반 넓이, 양발 모아 발등 바닥. 엉덩이 뒤꿈치로 내려놔 양손 어깨 넓이입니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엄지손가락 천장 향하게 두시고요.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 내쉬면서 귀랑 어깨 멀어지게 둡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손바닥 폼롤러 위로 내려놓고요. 오른쪽으로 이동해 왼손을 오른손등 위에 왼쪽 등 뒤를 늘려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양손 이번에 왼쪽 폼롤러 모서로 가셔서요. 오른손바닥을 왼손등 위에 오른쪽 등 늘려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양팔 어깨 넓이 엄지손가락 천장 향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골반 들어서 앞쪽으로 등 늘려볼게요. 마시는 숨에 엉덩이 뒤꿈치, 내쉬는 숨에 밀어줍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엉덩이 뒤꿈치로 내려놓습니다. 이제 손바닥 폼롤러 밀면서 테이블 포즈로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손바닥은 폼롤러 아래, 오른쪽 팔꿈치는 구부리시면서 왼팔 앞으로 쭉 겨드랑이까지 길게 늘려줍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다섯, 마시고 내쉽니다. 넷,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쉽니다. 둘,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천천히 양손 폼롤러 짚어주시고요. 이번에 왼손 바닥 숨 마시고 내쉬는 숨 왼쪽 팔꿈치 구부려 오른쪽 겨드랑이 길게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넷, 마시고 내쉽니다. 셋, 마시고 내쉽니다. 둘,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하나. 천천히 어깨 아래 손목, 손바닥 아래 폼롤러 두시고요. 이제 손이 있는 자리에 팔 측면을 내려놓고 천천히 폼롤러를 앞쪽으로 굴리시면서 양손 합장, 이마는 폼롤러 위에 올려서 어깨 으쓱 올라가지 않게 등 부분을 바닥 쪽으로, 허리는 꺾이지 않게 아랫배 힘주시면서 유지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양발 모아 엉덩이 뒤꿈치, 손바닥 천장 향하게 두시면서 앞뒤로 가볍게 폼롤러 굴려줍니다. 셋, 둘, 하나. 자, 이번엔 폼롤러를 사선 방향으로 두시고요. 오른 무릎을 구부리셔서 오른쪽 허벅지 안쪽에 폼롤러, 팔꿈치는 구부려 줍니다. 왼발 끝을 세워서 천천히 우리 허벅지와 다리 접히는 부분부터 무릎 안쪽까지 폼롤러로 굴리시면서 허벅지 안쪽 근육을 풀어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서혜부 라인 접히는 부분에 폼롤러를 댄 상태에서 편안하게 머물러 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손으로 바닥 짚어 올라옵니다. 반대쪽 이어가 볼게요. 폼롤러를 사선으로 둔 상태에서 왼다리를 구부려 올려줍니다. 팔꿈치 구부려 주시고요. 오른발끝 세워서 서혜부 라인부터 무릎 안쪽까지 폼롤러로 롤링해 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서혜부 라인 접히는 부분에 꾹 누르시면서 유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손으로 바닥 짚으시면서 올라옵니다. 이제 무릎을 접어 정강이 앞쪽에 대주시고요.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정강이 앞쪽 문질러 줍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제 폼롤러를 왼쪽에다가 두시고요. 왼다리를 옆으로 뻗어내 오른 무릎은 구부려 주시고 좌우로 힘들면 유지, 가능하면 움직여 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반대쪽 이어가 보도록 합니다. 오른쪽에 폼롤러 대주시고요. 오른다리 쭉 펴시고 왼무릎은 구부려 줍니다. 좌우로 문질러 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골반 내려놓습니다. 앉으신 상태에서 양손 깍지 껴 마시는 숨에 기지개, 두 팔 크게 원 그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가볍게 툴툴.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라테스 필요해.